안녕하세요. 배우 배은빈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연기는 사람을 잔혹하게 살해하고도 전혀 반성이 없는 살인마를 취조하면서 분노를 느끼는 여자 검사의 연기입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하, 당신 왜 이러고 살았어요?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 건데 당신 딸은 이런 사실 알고나 있으려나? 누명? <laughs> 진짜. 태생이 똥통이라 죄가 죄같이 안 느껴지나 보네. 아, 맞다. 당신 같은 사람들 그런 거 좋아하지? 짓밟고 협박하고 그런 거 좋아하잖아. 그럼 어디 한번 나도 쳐봐. 네가 죽인 여자들처럼 나도 한번 쳐보라고. 왜? 못하겠어? 힘 있는 여자한테는 못하겠어? 웃어? 이 새끼가 진짜. 넌 오늘 그 사람들한테 사죄를 했어야 돼. 내가 너 늦게 잡은 죗값으로라도 반드시 너 잡아 쳐넣을 테니까. 그러니까 쳐 웃는 건 오늘까지만 해, 이 새끼야. 알겠어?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배우 배은빈입니다. 음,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연기 외길 인생이라 <laughs> 연기밖에 모르는 연기 바보라고 어, 말하고 싶습니다. 어, 계속 연기 공부를 꾸준히 해왔고요. 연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, 레슨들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뭐 노래 레슨, 춤 레슨, 뭐 심지어 요가 레슨도 하고 어, 뭔가 연기를 하는 데 도움이 된다 싶으면 이것저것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배우가 무슨 역할을 어떻게 맡을지 모르니까 어, 늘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늘 음, 어, 긴장을 놓지 않고요. 어, 계속 노력을 하고 어, 뭔가 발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예전에는 섹시한 역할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뭐 아줌마 역할이든 망가지는 역할이든 시켜만 주시면 정말 열심히 잘할 자신 있습니다. 어, 스펙트럼 넓, 스펙트럼이 넓은 배우가 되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. 그러니까 기회가 되면 어떤 역할이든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할 테니까 아, 많이 연락 주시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